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제이십이 기 워싱턴 협의회가 오는 십일월 십구일 수요일 오후 다섯 시 버지니아 폴스처치 메리어트 호텔에서 공식 출범식을 개최합니다. 이번 출범식은 제이십이 기 협의회의 출범을 알리고 향후 이 년간 워싱턴 지역에서 펼쳐질 주요 사업 방향과 역할을 공유하는 자리입니다. 위촉장은 주미 한국대사관 조기중 총영사가 수여하며 이재수 미주 부의장의 특별 강연과 임원단 인준, 사업계획 보고가 이어집니다. 이날 행사에는 워싱턴 지역 자문위원과 한인단체 대표, 지역 언론 및 주요 인사 약 구십여 명이 참석할 예정입니다. 민주평통 사무처 이승봉 미주 담당 과장을 비롯한 서울 본부 관계자들도 참석해 미주협의회와의 협력 강화를 약속할 예정입니다. 제이십이 기 협의회는 평화통일을 위한 동포사회의 실천적 협력과 세대 간 소통을 핵심 목표로 삼고 있다며 평화의 길에 동포사회의 적극적인 참여를 기대한다고 전했습니다.
북은 북대로 자기들의 자주 노선을 강화하고 있고 또 미국은 미국대로 어, 한국을 배제한 어, 김정은과의 대화를 시도하고 있는 어떤 부분에서는 좀 갈림길에 서 있는 그런 현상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한반도 평화 정책 삼 대 강령인데요. 하나는 평화, 그리고 공존, 그리고 공영의 성장에 한반도 새 시대를 열어가겠다고 하는 그런 비전을 제시하셨습니다.
제이십이 기 워싱턴 협의회는 국민과 함께 만드는 평화, 공존과 공동성장을 슬로건으로 내세우고 있습니다. 워싱턴의 외교 중심지라는 지역적 특성을 살려 공공외교 강화, 청년, 여성 참여 확대, 세대 간 통일대화 활성화를 주요 과제로 추진합니다. 이번 기수에서는 여성 자문위원이 대폭 확대됐으며 앞으로는 청년층의 참여도 늘려갈 계획입니다. 이미 분과별 상견례를 통해 세부 사업과 예산안을 확정하고 있으며 내년 초에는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청년 통일 포럼 등 실질적 교류 행사를 준비 중입니다. 민주평통은 대통령 직속 헌법기구로 전 세계 동포사회와 함께 평화통일 기반을 다져온 민간 외교 플랫폼입니다. 워싱턴 협의회는 이번 출범식을 계기로 Peace in 디씨, Peace on the Korean Peninsula, 즉 워싱턴에서 시작되는 한반도 평화를 실천해 나갈 예정입니다. 행사는 십일월 십구일 수요일 오후 다섯 시 폴스처치 메리어트에서 진행되며 문의는 민주평통 워싱턴 협의회 사무국 칠공삼 오팔오 공삼일사 또는 퓨에이씨디씨 이십이 앳 지메일 닷컴으로 하면 됩니다. WKTV 뉴스 안혜련입니다.